안녕하십니까, 홈나운서 조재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 능원리에 위치한 호박등불마을 내의 전원주택입니다. 어, 지금 장마가 끝나고 폭염이 찾아왔어요. 엄청 덥습니다. 근데 지금 이 더위에도 뭔가 시원하고 너무 느낌이 좋은 그런 집을 만나게 되었어요. 저희가 비가 그치면은 빨리 이 집부터 촬영해야지 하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비가 그치고 해가 뜨자마자 찾아왔습니다. 이 집은 대지가 팔십칠 평, 건평은 일, 이 층 포함해서 약 오십 평이 되는 매물이고요. 어, 매매가는 칠억 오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마당이 상당히 넓고 마당의 일부를 주차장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지인들이 와도 주차를 아주 넉넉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집이라고 보셔도 되겠네요. 어, 이 집의 장점은 제가 보기에는 일단 뷰, 전층에서 뷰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마당도 아주 넓고요. 실내로 들어가 보면 일, 이 층도 개방감도 좋고 아주 쾌적한 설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제가 아주라는 표현이 어느 정도인지 들어가서 한번 보시죠. 들어오시죠. 어, 냄새가, 나무 냄새가 정말 좋네요. 이 집에서 제가 느낀 가장 큰 특징은 일단 나무 냄새가 많이 납니다. 일, 이 층 다 편백나무 냄새 같기도 한데요. 그거는 제가 조금 이따 차, 어, 체크를 한번 더 해볼게요. 보시는 것처럼 신발장이 여섯 칸입니다. 신발이 많아도 걱정 안 하셔도 되겠네요. 보통 세 칸에서 네 칸인데 여섯 칸 정도 되니까 신발장만큼은 상당히 넉넉합니다. 들어오시죠. 어, 처음에 들어왔을 때 건물이 옆에 많이 안 쳐져 있어서 조망이 좀 가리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들어오니까 거실에서 보이는 마당의 느낌이 너무나 좋고요. 마당 뒤로까지 뷰가 상당히 많이 트여 있습니다. 그래서 뷰나 뭐 여러모로 거실의 조망권은 상당히 좋은 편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요. 향은 동남향, 거실의 향만 봤을 땐 동남향, 나머지 공간을 봤을 때는 정남향에서 약간 서쪽으로 기울어진 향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여느 전원주택이랑 비슷하게 여기도 다이닝 공간이 외부 샤시로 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샤시 밖에는 특별히 전원주택 특유의 그런 샤시와 연결된 마당이나 데크가 있지는 않고요. 외부로 나갈 수 있는 공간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다이닝 공간을 지나서 주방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뭐 특별히 부족함이 없어요. 네, 다이닝 공간이 별도로 있기 때문에 어, 조리대 공간이나 나머지 냉장고, 냉장고도 넉넉하게 세 대까지 넣으실 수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다용도실이 창고 겸 다용도실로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 집의 특징이 하나 더 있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지열 보일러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지열 보일러는 상당히 고가의 시공이라고 알고 있고요. 지열 보일러가 있음으로써 열, 연료비 절감이 도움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층 단면적으로 봤을 때 약 스물다섯 평 정도 되는 크기인데요. 사이즈가 저희 지역에 있는 다른 전원주택들과 비교를 해봤을 때는 적당히 큰 편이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일 층에 있는 게스트룸이 공간이 좀 작은 경우가 있는데 빌트인이 꽉 차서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일 층의 방이 쓸모있게 잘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곳곳에 다 나무가 붙여져 있어서, 음, 이 나무 향이 상당히 많이 납니다. 피톤치드 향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일 층의 방은 안방으로 쓰셔도 부족함이 없을 만큼 넉넉한 방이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네요. 어, 조금 특이한 게 세탁실이 어딨나 했더니 들어가 보시죠. 이 안쪽에 세탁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화장실 욕실이지만 세탁실을 겸용으로 사용하는, 어, 제가 오래전에, 오래전에 주택들에서 많이 봐왔던 그런 구조네요. 저희 부모님 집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세탁기 위에 건조기를 올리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네요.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이 층의 계단 경사도 상당히 완만하고요. 이 층의 복도 공간이 층고가 상당히 높습니다. 여기는 이 층으로 설계가 되어 있고 삼 층이나 다락방은 없는 집입니다. 그래서 이 층의 공간도 부족하지 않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개방감은 시원시원하죠. 층고가 높고 정면에서 봤을 때 설계를 순서대로 말씀드릴게요. 이제 첫 번째 보이는 문은 뭘까라고 열어봤는데 팬트리 공간입니다. 창고예요. 잔짐들, 사용 안 하시는 짐들 보관을 하고 계시고요. 어, 작은 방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야, 네. 어, 작은 방. 아래층의 방 사이즈하고 같은 사이즈의 작은 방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음, 두 개 층 사이즈? 두 개 층 사이즈로 보셔도 되겠네요. 사 미터가 넘는 층고가 시공이 되었습니다. 뭐 특별히 필요하시면 전 개인적으로 예를 들어서 우리 애기가 둘이니까 우리 애들 이렇게 복층 만들어서 침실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네요. 아래층은 책상을 놔주고 네, 그런 작은 방으로 사용하시기에 아주 넉넉하고 쾌적한 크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서 복도에서 나가시면은 이렇게 테라스 준비되어 있어요. 이 테라스는 안방에서 연결된 테라스와도 연결이 되는데요. 어, 크기는 적당합니다. 그렇게 크지도 작지도 않은 그냥 자그마한 티테이블 하나 놓고 커피 한잔 하시기 딱 좋은 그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여지네요. 아, 네. 이 집의 설계에서 뭐 특별히 장점이라고 보여지는 게 이 부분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이 부분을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 조금 고민을 해봤어요. 가족실인지 안방의 일부라고 해야 될지 고민스럽긴 하네요. 중문이 있습니다. 중문이 있어서 들어오면은 여기서부터는 안, 안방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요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침실이 있습니다. 침실로 사용하시는 방에도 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편백나무 같은데요. 향이 상당히 살아 있습니다. 나무 냄새가 가득 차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아까 보셨던 테라스에 연결된 이제 연장선으로 조그만 이제 테라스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래층이 요 밑에가 이제 거실인데, 거실하고 안방에서 보여지는 뷰가 정말 좋죠. 아주 멀리까지 산이 보이고, 특별히 유해시설이나 뭐 송전탑이나 공업요원이나 시멘트 공장이나 이런 거는 전혀 없어서 전원주택 단지로는 상당히 좋은 환경이라고 보여집니다. 드레스룸이 따로 있는데 빌트인을 또 사용을 하셨습니다. 네, 이 말인즉 수납이 상당히 넉넉하게 가능하다는 거죠. 이렇게 빌트인으로 붙박이장을 쓰시고 바깥에 드레스룸을 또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족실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는데요. 이 공간을 지나면 양쪽으로 지금 빌트인이 들어가 있어요. 상당한 수납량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의류가 많으신 분들도 안방의 붙박이장과 중간에 드레스룸을 사용하시면 아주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보시는 것처럼 안방과 연결된 욕실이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게 이제 욕실의 개수와 욕실의 사이즈인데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욕조를 좋아하는 욕조충이라서 욕조가 없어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 공용으로 사용하는 욕실이 없다는 것도 사실은 조금 아쉽습니다. 근데 그것을 제외하고는 모든 공간들이 아주 넉넉하다고 판단이 되네요. 네, 오늘 처인구 모현읍에 있는 능원리에 있는 전원주택 호박 등불마을이라고 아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여기 지역의 특징을, 입지적인 특징을 말씀을 드리면 죽전역도 가깝고 서현역도 가깝고 광주 시내로 가기에도 그 중간치 정도에 되는 입지 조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강남으로 가셔도 뭐 수원으로 가셔도 그렇게 크게 멀지 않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한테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금액도 인근 지역 시세에 비해서 나쁘지 않은 금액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어, 주변의 환경들도 아주 조용하고 전원주택 단지가 잘 앉혀져 있습니다. 저는 더 좋은 전원주택 찾아서 다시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홈나운서 조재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